자, 송라 발견. 자, 저 높은데 당겨봅시다. 자, 어딨냐? 여기 있네. 그죠? 요거 송라입니다. 요거. 많이 없어요. 왜 저렇게 도끼 등으로 나무를 뜯었는지 아시죠? 예, 저 말 안 합니다. 자, 이거 송라입니다. 안 땁니다. 조금 많이 없어요. 자, 송라 발견. 이거 송라 있잖아요. 죽은 나무에. 그죠? 이거 송라죠. 이거. <laughs> 자, 씨 발견했습니다. 이제 아까도 발견하고 지금 발견하고 송라 있습니다. 요, 그죠? 송라입니다. 송라. 오케이, 가져갑니다. 자, 이 나무에도 송라 있습니다. 자, 당겨봅시다. 아, 봅시다. 좀 많이 있어야 되는데.
이거 봐, 이 건들면 잡아.
예, 봅시다. 뭐, 어디가 흔들거리냐. 어? 요거네, 요거. 여기 흔들거리는 거예요. 요거. 그죠? 요거 다 송라네요. 많이 없습니다. 조금밖에 없습니다. 요거 송라고요. 그죠? 많이 없어요. 버립니다. 웃긴 거 보여줄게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분명히 이거 뜨겁니다. 자작나무입니다. 거기에 보세요. 자, 이거 뭡니까? 송라. 송라 달렸죠. 송라. 송라. 그죠? 저기는 저 한 무대다, 한 무대. 그죠? 이거 이름 뭐예요, 그러면? 자작나무에 당해 송라, 우리 이름 뭐라 했죠?
화용했던.
자라. 자라. <laughs> 사람 자라. 좀 딸까요? 자라. 이렇게 먹어요. 송상을 딸라가는데 구에 뭐 있죠? 저거 뭐예요? 송라야, 송라. 송라하고 송라 같이 있는데요. 그죠? 와, 저거 송라입니다, 송라. 그 위에도 송라 있고, 그 밑에 송라 있고. 그죠? <laughs> 예, 나 또 그래. 조금만 따요. 예. 따보요. 맞네, 요. 송라 맞아, 송라. 그죠? 그 위에도 있고. 어이, 오, 그 위에도 송라가 한 뭉탱이 있어, 한 뭉탱이. <laughs> 아, 다 따겠습니다. 예. 보세요. 오늘 송상도 따고, 송라 요거 따네, 요거. 왜, <laughs> 이거 기름값도 안 나오겠는데. 자, 이렇게 해서 다 들어가겠습니다. 그리고 가면서 계곡 찍고요. 자, 돌아갑니다.